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3.8 버전 최종 컨텐츠 일정이 공개가 되었는데 좀 재밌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3.8 버전은 최악의 8조 버전이고요. 이제 종말이 두 번 나온다, 이렇게 일정이 나온 건데 제가 좀 재밌게 본 부분은 이 마지막 종말, 그러니까 원래 이게 4.0 버전 종말이었는데 보시면 접대 옵션이 받는 격파 피해 증가랑 기억 정렬 스킬 피해 증가죠. 아니 그냥 전 버전 달리아 때문에 격파 피해 증가가 있는 거고 전전 버전 키르네 때문에 기억 정령 스킬 피해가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사실 그동안의 스타레일은 버전 마지막에 열리는 혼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다음 버전 접대까지 포함해서 나오는 편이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하고 있는 샘하고 홀의 혼돈의 경우는 사실상 키르네가 나왔던 버전인데 다음 버전인 달리아 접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 3.8 혼돈이나 4.0 종말에는 4.0 버전 캐릭터의 접대까지 포함되어 있는 게 그동안의 스타레일 접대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3.8 혼돈의 기억 접대를 봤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4.0 신캐는 전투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전투 스킬 딜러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거고, 또 4.0 종말에는 접대가 딱히 없기 때문에 아마 4.0 신캐가 격파 캐릭이거나 기억 캐릭이거나 또는 호요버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번 종말 옵션을 그대로 똑같이 썼거나 라는 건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호요버스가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옵션을 만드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4.0 캐릭이 격파 캐릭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포를 많이 쓰는 전투 스킬 격파 딜러겠고, 아마도 달리아가 이제 불격파 캐릭을 밀어주는 것처럼 왠지 4.0 신캐가 불격파 전세 쓰는 딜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는 거죠. 자, 다음은 이 추론이 일리가 있는지 정말 보스 라인업을 살펴볼 건데, 바로 다음 주에 열리는 3.8 종말이죠. 전반은 아젠티, 후반은 쌀숭이인데, 아젠티 약점은 라파, 반디, 부틀 대놓고 격파 접대가 들어가 있고, 두 번째는 하이퍼캐리, 파이논 접대인 것 같고, 세 번째는 전투 스킬 포인트 접대인데, 사실 지금까지의 전투 스킬 포인트 딜러라고 하면 이제 아처하고 음월인데, 아처 접대라고 하기에는 양자가 없고 음월 접대라고 하기에는 너무 철진한 딜러라서 제 예상은 이거는 원래는 4.0 딜러를 위한 접대가 아니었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 문제는 이 접대가 4.0 버전 나오기 전에 끝난다는 거. 그래서 아마 호요버스도 4.0 버전이 2주 밀릴지 몰랐기 때문에 이런 접대가 발생한 게 아닌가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후반에는 기억 접대, DD 접대, 더르트 접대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접대 캐릭으로 나와 있죠. 그럼 이제 다음 종말이 중요한 건데, 이 종말은 4.0 직전에 열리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 4.0 캐릭 접대가 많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쭉 살펴보자면 전반은 또 푸카, 또 라파, 반디, 부틀 대놓고 격파 접대가 메인인 것 같고, 또 이거는 파이논 접대, 이거는 GD 접대 이렇게 깔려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자, 여기가 좀 의아한데 갑자기 또 폴룩스 하고 또 기억 정령 접대하고 전투 스킬 피해 접대, 또 필살기에 약점 급파효과를 달아놔서 일단 이거는 누구를 위한 접대인지는 봐야 되겠지만 뭐 아까 있었던 전투 스킬 포인트 회복 접대가 없죠. 그래서 뭔가 좀 의아하면서 이거를 그냥 대충 땜빵으로 만든 건지 아니면 4.0 캐릭 접대를 넣어둔 건지 좀 의아해지는 그런 상황이죠. 어쨌든 제 예상은 4.0 딜러는 이제 전투 스킬 포인트를 쓰는 격파 딜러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했는데 그걸 위한 카프카가 있는 건지 아니면 또 이제 혹시나 기억 정령 피해가 있는 걸 보니까 혹시나 기억 캐릭이 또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실상 이 종말 두 번째 라인업은 아직도 의아한 부분이 있어서 이게 좀 4.0 캐릭에 대한 힌트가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4.0 종말 접대를 보고 오니까 좀 헷갈리죠. 이게 다음 캐릭이 격파 캐릭인 거야 아닌 거야. 근데 3.8 허구를 보시면 대충 이제 다음 캐릭 견적이 나오거든요. 일단은 메인 접대가 전투 스킬로 전이 쌓는 전투 스킬 접대고요. 이제 추가 와류가 첫 번째는 이제 파이논 접대, 전투 스킬 접대가 있고, 두 번째가 더 신기한데 격파 접대이면서 전투 스킬 포인트 회복 접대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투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격파 딜러를 위한 접대가 이게 아닐까 싶은데, 왜냐면 반디가 전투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긴 하지만 사실상 이 정도까지 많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달리아가 나오고 난 후로는 그렇게 전투 스킬 포인트가 모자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이제 반디 접대라기보다는 왠지 또 다음 격파 딜러 접대 같기도 하고 살짝 좀 의심이 가는 부분이 있어요. 뭐 세 번째는 기억 접대고 이건 뭐 자주 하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스 라인업은 이쪽에는 호레, 또 후반에는 양자 얼음 이렇게 약점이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허구 이야기까지 대충 다음 버전 딜러 견적이 나오지 않나 싶기도 하고, 마지막 혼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항상 혼돈의 기억은 다음 버전 캐릭까지 접대를 미리 해줬거든요. 그래서 3.8 혼돈의 기억을 보면 4.0 딜러 견적이 보이는 건데, 보시면 전투 스킬 포인트 회복이 또 들어있죠. 거기다가 전투 스킬 와류까지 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높은 확률로 4버전 캐릭은 전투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전스 딜러가 될 것이다. 거기다가 이제 격파 접대 보스인 흑샘이 있고, 이 또코리아는 격파 접대라고 보기에는 이제 브로냐가 약점 방어가 있어서 격파가 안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4.0 캐릭이 격파 캐릭이다 라고 가져가면 왠지 약점 방어까지 뚫어버리는 그런 격파 딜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쨌든 뭐 여러가지 정황상 전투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딜러는 확정인 것 같고, 그게 이제 격파 캐릭인지 아닐지가 또 중요한 좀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아직까지 아무런 정보가 없는 4버전 신캐를 3.8 접대를 통해 예측을 해봤는데, 사실 뭐 그동안에도 접대를 통한 예측은 틀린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뇌피셜이 아니라 애초에 접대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이기 때문에 뭐 틀릴 확률이 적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론은 호요버스가 이 접대 옵션을 복붙한 게 아니라면 4.0 신캐는 격파 캐릭이거나 기억 캐릭일 것이고, 아무래도 기억 캐릭일 확률은 낮고 또 이제 전체 스킬 포인트 딜러라는 걸 너무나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왠지 격파 컨셉의 전체 스킬 포인트 딜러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 이건 뭐 나중에 좀 나오면 또 봐야 될 부분이겠죠. 이것마저 맞추면 이제 접대로 인한 캐릭터 추측은 거의 무조건 맞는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뭐 뇌피셜이니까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